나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헐.
일찍 퇴근각인데 이거?
<laughs>
<laughs> 또 누구 없어 또 한 명.
수루님.
수런님 초대를 세 번 드렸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포다치 공대입니다.
음, 왜 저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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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다, 사자. 리얼.
늘, 늘 새로워. <laughs>
<laughs>
예, 디징양.
빨리 티슈님, 티슈님 스타트 한번 해줘요. 티슈님 오프닝 한번 하죠. 으엉, 엉, 엉.
어,
티슈님 빨리 해줘요. 으엉, 엉. 해줘요.
서커스 사자래.
으엉, 으앙. <laughs> 아, 됐다 이제. 우리 공대 항상 오프닝은 저거다.
뭐, 영, 영화사예요?
아, 옛날에 영화 시작하면 막 사자 나오는 거.
맞아.
영화 같은 공대.
어디였더라? 하하. 이건 저희 둘만의 비밀입니다.
네?
Oh my god? 왜 죽었지? 왜 죽었?
비밀을 품은 자 죽음.
유성 폭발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요? 너무 대충 눌렀나 봐요.
아, 저를 대충 하다니.
꼭꼭 누르라고요. 꼭꼭. 꼭 누르라고요. 꼭.
어,
아, 비밀 무덤까지. 야, 웬일이야.
와, 멋있다.
이게 마지막일 거예요.
안 돼.
네? 네? 야, 안 돼!
한, 한 명이 없는데?
<laughs> 잠깐만.
소리님 뭐예요?
와.
이게 뭐야?
어?
항상.
어?
누가 오를 했나? 어머, 어머, 잘못했다.
<laughs> 리카스님 어찌 된 거?
힐, 힐러가 없어.
리카스님 어찌 된 거죠? 왜 순추가 왜 저희 바라보고 있죠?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아, 힐러가 없어요.
힐러 없어.
오, 살았어. 계속 이 페이스로 가면 좋을 텐데.
점점 이제 점점 못 보고 있잖아요 이제.
야우, 일이 넘친다.
오.
뭔가 누가 위험한 발언을 했다.
Oh my god!
아.
수련량 두 번.
어 뭐야? 아, 아. 이봐요. 점점 점점 우리 다운되고 있잖아요 진도가.
그래도 계속 주사해 보긴 하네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물줄기에서 이제 터질 거예요 이제.
<laughs> 엄마!
은유님 그러다 죽어요.
<laughs> 안 돼.
제키님이 시원하게 터뜨렸습니다. 왜 제키님 빛나죠?
뒤에서 봐도 빛이 나.
와우.
눈, 눈. 겨드랑이 따뜻.
<laughs> 뭐야.
지뢰 보시죠 이제.
주레, 주레,
주레,
갑니다.
주레, 주레.
주레.
이런 거 혀 좀 꼬, 꼬아야 돼요. 고무 경영책.
네?
응.
<laughs>
신성한 보호막.
뭐야.
<laughs>
<laughs>
뭐지?
어? 호원이 어디가?
뭐지?
음. 폴짝.
홀짝.
용기, 용기사 응원송 해줘야겠다.
뭐였어?
아, 이상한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잘한다.
<laughs> 스윙이 됐어.
감자 통구이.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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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이?
어, 뭐지? 왜 지식 안 풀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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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오이?
<gasps> 리카스님이 캐스팅 올려놓고 무빙했나 보다.
어?
오늘, 오늘
암살당했어.
암살 성공.
질식사.
사자고기는 면
감사합니다.
목, 목졸, 목졸려 죽으셨다.
오이, 오이.
어이, 어이.
희수님 빼고 지식 풀었나? <laughs>
물범 됐다, 물범, 물범.
울병. 회전은 어떻게 하지?
날라온다. 꺄!
아우! <laughs> 회전 분쇄.
음, 시작하기 전에.
응? 안 먹고요?
아,
음, 될까?
아, 될까?
혼이 먹었대요.
어?
혼자 딜 일 등 하려고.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끝에 계시는데?
어머.
피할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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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탕, 혼자 탕약 먹어서.
아. <laughs>
벌 받았다, 벌 받았다.
그 업보가 여기서.
바꿔, 바꿔.
하나.
어우야. 내 옆에 자크람 있어.
어머님, 어떡해. 일로 와요. 갑시다. 아, 어떡해.
느앙?
<laughs> 아, 웃겨.
힐 밀었다. 힐 밀었는데 호원님이 없네.
나와봐요, 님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사람이 없어. 터진다, 하나.
그리고, 제발. 미사일, 미사일 와요.
아, 지를 깔려. 어, 수림 저기가.
우와.
왜 거기다 깔, 왜,
우와.
여기 한 명 없어.
내 지뢰가 왜 거기까지.
야!
한 명 없어.
난 버텼다. 난 버텼어.
와, 지뢰 봤다. <laughs> 와,
와.
<laughs> 뭐, 뭔지 모르겠지만.
우와.
지혜봤다.
번개, 번개는 됐고.
물도 됐었어요. 근데 호원님이 안 됐었어요.
아,
호원님이 안 됐다는 뭐야.
어.
호원님이 차크람 맞고 두동강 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 자리가 너무 슬프게 왔어. <laughs> 맞다.
어, 어, 잠깐.
어,
어?
와우.
쪼리 자기 주장을 하고 있었어.
와,
호원님 짱 강해졌다. 왜 이렇게 강해지시지?
생각 없으면 더 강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신기해.
으, 니드호그 가만히 있어. 그래서 <laughs>
와, 아, 미쳐.
그, 니드호그 날뛰지 마라.
너무 끔찍해.
아,
조만간 나 너의 먹이를 주겠어. 내가 하면서.
어,
키우는 거예요?
언니, 평소에 그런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고통스러워.
평소에 못하니까.
아. <laughs>
아,
회사에서 맨날 그 생각으로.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심장 먹었어.
심장을 먹어?
아, 네.
심장마비?
으, 니드호그 너의 심장을 먹어.
아,
<laughs> 저래.
제가 봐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리카스님이 자, 자, 자주 신경 써주시나 봐요.
모르는 사람인데요.
뭐,
아, 그래요? 츤데레인가 이런 게.
아, 아,
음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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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시작되는 쪼레의 향연.
아. 아.
그만둬.
저희 패턴이 되게,
이게 패턴이 되게,
저희 지뢰봤다고 이러지 마요. <laughs>
우리 한 시간까지는 되게 잘해요.
맞아.
근데 그, 그, 한, 이제 한 시간 넘어가면 이제 쫄만 봐요.
안녕.
<laughs>
<laughs>
네.
어, 나 관계 어떡하지? 나와요.
됐어요.
뭔데? 왜 치킨이 거기 서 있어?
나와요. 내 자리 여긴데.
아니, 아니, 어디 갔어?
쓰셨어, 혼이 쓰셨어요.
몇 살렸어요? 아,
미사일 와요.
나 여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여기 뭐야?
나 여기요.
뭐지? 두 분,
미친 <laughs> 죄송.
미친 재승 뭐예요?
뭐, 뭔 일이에요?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어.
벽에 해도 이제 한 달, 한 달 먹겠네.
안 돼.
괜찮아요. 한 페이지당 한 달씩 먹어보죠.
어차피 오 점 이도 늦게 나올 거고.
버려, 버려, 버려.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계단. 아, 아,
버려, 버려. 애플님 죽어라!
안 돼!
<laughs>
<laughs>
저 가만히 서 있는데 캐슈님이 날라오더라고요.
무서워.
맞아, 나 날아가는 캐시님 봤어.
저도.
제 다리,
자, 제 다리도 압박했다고요. 바로 옆에 서 있어가지고, 오!
다리,
이러면서. <laughs>
<laughs>
제, 제 다리 걸려고 날라오는 줄 알았어. 아, 오랜만에 호원님이랑 짝이었는데.
아, 일 번 하면 내절을 하네. 죽겠네.
아, 죽길 잘했다니요.
시작하기 싫었던 건.
아, 그런 식이겠다. 망치만 준비하세요. 사형 선고 드리겠습니다.
어?
오, 뭐야?
어?
헉, 그걸 계속 삼이었는데 그걸.
그걸
갑자기?
디용?
누가, 누가 이렇게 센 겁니까?
누구, 누구야? 니드호그야 또.
<laughs> 응?
아,
어?
왜요?
제키님이었다.
제키님이었어.
에? <laughs> 탕약도 안 먹었는데.
이런 랄거의 신이 강림하셨나?
주먹에 물 묻었겠다. <laughs>
주먹에 랄거가 붙었네 그냥.
조금만 힘내요. 곧 퇴근 시간입니다.
이 패 한 번만, 한 세 번만 더 보고 갑시다.
입니다.
퇴근 못하겠네.
<laughs>
와이.
크흐.
어, 제님 hi. 기다리고 계시네.
하이. 오, 여기 뭐야?
제키님 hi.
아이, 아, 하필 딜러징이네.
<laughs>
어, 뭐야?
터져요.
아!
왜 터졌지?
어, 두 동강 났어요. 어, 어!
아, 한 개 터져.
와이, 무슨 일이에요?
은밀님이 두 동강 났어요.
<laughs>
야, 들어와! 들어와!
어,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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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들어와! 쟤 왜 안 들어와요?
뭐야, 연결 왜 안 됐어요? 뭐야, 누구야? <laughs> 주인
누구야? 뭔 소리야 저거.
오, 누구
누구야? <laughs>
이거, 이거,
멍멍이?
세 번째요.
이거 멍멍이를 이렇게 풀어놓으면 어떡해요?
목줄 제대로 매셨어야죠.
<laughs>
입마개도 했어야죠. 간식도 챙겨주고.
플린,
였어요.
네?
저 칠 번이었다고요.
나 팔 번인데?
피해요. 아, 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 오케이, 피해, 이걸.
음률님 왜 여기 와서?
이야. 어, 어,
어, 나 중안에 태어났어.
어.
나 어디니? 어, 저게 뭐야.
음, 알았다. 부모님 바이.
언니 왜 빠이에요?
오,
왜 빠이? 왜 빠이?
아, 맞아서 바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대, 대, 됐나?
와우.
그냥,
죽었는데?
끝났다.
<laughs>
빵빵빵빵.
엥? 어떻게 죽은 거예요?
빵빵빵. 번쩍, 번쩍.
<laughs>
빵빵빵.
어, 아까처럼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실패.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오,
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